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여러분. 제가 매번 이야기하는 것 중에 스테디한 매출이 너무 중요하다. 스테디한 매출은요, 여러분들이 사업하는 데 있어서 무너지지 않는 그런 마인드 같은 느낌이에요. 스테디한 매출로 인해서 고정비도 내고 직원들 월급도 주고 그리고 실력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꾸준하게 스테디 상품 늘려나가면 늘려나갈수록 위험을 헤지할 수 있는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스테디 매출이 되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한 거고 관련된 아이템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투트랙님, 그러면 단기간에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품군들은 포기하는 게 맞나요? 아니요. 스테디 매출 위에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얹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주변에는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스테디한 매출을 기반으로 크리스마스 때는 트리를 하고, 그래서 트리를 뭐 10,000개, 20,000개씩 주문해 갖고 한 방에 다 털어버리고, 뭐 여름에는 또 선풍기를 해서 다 털어버리고, 이런 친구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러면 오늘은 제가 그렇게 단기간에 매출을 끌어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아주 아주 초보자의 눈으로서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한번 제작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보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몇 가지를 좀 정리해 왔어요. 일단 저는 시즌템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제는 스테디가 기반이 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자, 시즌템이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는 사계절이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봄하고 가을은 좀 비슷하게 보는 거예요. 환절기라고 보면 되고 짧으니까. 여름과 겨울이 이제 중요한 건데, 일단 봄, 가을에는 이런 게 있어요. 신학기. 우리는 3월에 시작됐죠, 신학기가. 신학기 전에 뭐가 팔리는지 아세요? 1, 2월 달에 가방이 미친 듯이 팔립니다. 브랜드 유통하시는 분들 가방을 준비해 놓으면요, 그냥 미친 듯이 팔려요. 작년에 어떤 가방이 유행했지? 책가방으로? 그거 하나만 공부만 해놓고 미리 선사입을 할 수 있으면 해놓으면은 미친 듯이 팔립니다. 자, 운동화. 우리나라는 운동화의 민족이에요. 다들 신발장을 열어보면 운동화가 한 10켤레는 되실 겁니다. 저도 그러니까요. 이 신발도 1, 2, 3월 달 중에 엄청 많이 팔려요. 그리고 가을에도 많이 팔리고요. 그리고 이제 겨우내 쪘던 살들, 이것들을 우리가 1월 1일부터 다이어트 관련된 용품으로 어마어마하게 팔립니다. 뭐 건강기능식품으로 다이어트도 있을 수 있지만은 운동복이라든가 러닝이라든가 이런 것들, 날씨가 시원해지는 가을에도 러닝 용품이 엄청 많이 팔리잖아요. 그래서 운동과 관련된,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런 용품들이 많이 팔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좀 집중해서 팔다 보면은 혹한기와 혹서기, 그때를 제외하고는 꾸준하게 팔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3월 달에 지금 봄부터 1월, 2월부터 시작해갖고 3월에 피크를 찍었죠. 2월에 피크를 찍었죠. 예, 이게 작년도에 2023년도에 지금 책가방 트래픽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여기도 보면요, 올해도 어마어마하죠. 지금 이 트래픽이 조금 줄어든 게 아니고요, 여러분. 네이버 검색 기반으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잖아요. 뭐 판다랭크라든가 아이템 스카우트라든가 만들잖아요. 근데 네이버 자체 이용률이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좀 적게 나오는 거지 사실 이 정도 비슷하게 계속 나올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아까 운동화 같은 경우 한번 그랬죠. 운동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동화가 정말 1, 2월 달에 엄청 피크를 찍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세요. 운동화 2월 27일 피크를 찍었죠. 요것도 예, 2월 달이 피크를 찍었죠. 올해도 2월 달에 피크를 찍어야 되는데 검색량이 확실히 줄어든 거는 예, 네이버의 검색량이 줄어들어서 그런 거다. 근데 여전히 2월달, 1, 2월 달에 피크를 찍었죠. 예, 이런 느낌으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이제 시즌 10 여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은요, 여러분 엄청 길어요. 우리나라 여름이 <laughs> 진짜 너무 길어요. 사실 5월부터 시작되죠. 좀 빠르면은 4월 중순 이후부터 조금 더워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5, 6, 7, 8, 9, 10. 사실 11월 초까지 더웠어요. 거의 6개월이 여름이에요. 여름이에요. 거의 외투를 거치지 않고. 근데 일조량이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비도 많이 오죠. 이제 날씨 기후가 조금 조금씩 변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내년도에는 분명히 양산과 그리고 우산이 어마어마하게 히트를 칠 거다. 자, 예시로 한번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양산이라는 브랜드를, 양산이라는 걸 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여름, 완전 여름 아이템이죠. 완전 여름 아이템이죠. 장난 아니죠. 그쵸? 자, 근데 2022년도엔 적었어요. 근데 2023년도에 많았죠? 2024년도에 많았죠? 2025년도에도 많을 거예요. 자, 제가 2023년도보다 24년도가 적은 이유에 대해서 방금 설명했어요. 네이버의 검색량이 조금 줄어서 그런 거다. 자, 그럼 양산 말고 그러면은 WPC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리 났죠? 지금 미쳤습니다. WPC가 일본의 양산 브랜드인데 미쳤습니다. 자, 미쳤습니다. 장난 아니죠? 자, 양산 브랜드가 우리나라께 딱히 괜찮은 게 없어요. 제가 그래서 양산 브랜드를 내년에 만들려고 지금 이우시장에서 영상을 촬영해 온 것도 있어요. 내년에 한번 선보일 건데, 그리고 계절가전으로 한번 볼게요. 계절가전으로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는 휴대용 선풍기, 휴대용 손선풍기라고 해야 되나요? 휴대용 선풍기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보세요. 여름이 길다 그랬죠. 5월부터 판매가 돼서 언제 끝나요? 거의 8월 달까지, 그쵸? 자, 4월부터, 올해는 4월부터 더웠죠. 4월 중순부터, 야, 지금 보면은 8월 초 중순까지는 계속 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절성 상품도 우리가 시즌템으로 한번 팔아볼 만한 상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수입을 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아시겠지만 온꿈사닷컴에서 많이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겨울에는 어떤 아이템을 하면 좋을까? 우리나라는 날씨에 그라데이션이 없어요. 천천히 추워졌다가 천천히 더워졌다 되는데, 딱 오늘까지는 더울 거야, 내일부터 추울 거야 <laughs> 이러고 내일부터 오늘까지는 또 내일부터는 추울 거야 뭐 이러면 진짜 추워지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겨울 아이템이 명확하게 갈리는데, 겨울은요 어마어마하게 난방 관련된 아이템들이 많이 팔려요. 그리고 겨울 딱 되면 무슨 생각 들어요? 아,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 좀 더우면 아, 좀 시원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정반대의 나라로 많이 우리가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엄청나게 여행 관련된 아이템들이 많이 팔려요. 자, 그러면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드려볼게요. 캐리어, 기내용 캐리어 한번 검색해 볼게요. 겨울에도 나쁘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자, 1월 달에도 지금 좀 올라왔고요. 이거는 이제 코로나 때니까 뺄게요. 1월 달에도 뭐 꽤 나오죠. 지금 보시면은 캐리어가 1월 달부터 시작됐죠. 그쵸? 맞죠? 그리고 이때도 1월 달에 나쁘지 않죠. 아, 그냥 계속 꾸준하네요. <laughs> 네, 캐리어가, 기내용 캐리어가 꽤 많이 팔린다라는 거. 근데 1월 달부터 이렇게 많이 팔린다. 이때도 그렇고, 그쵸? 이때도 그렇고, 그쵸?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여행용 가방 한번 검색해 볼까요? 여행용 가방 1월 달에도 나쁘지 않고요. 그쵸? 1월 달부터 조금씩 살아나네요. 그쵸? 그리고 이때도 1월 달부터 이제 조금씩 살아나네요. 그쵸? 날짜 보시면 나오죠? 1월 15일에 피크를 찍었네요. 그쵸? 1월 22일에도 피크를 찍었네요. 예, 이런 식으로 의외로 겨울에 기내용 캐리어나 여행 관련된 게 많이 팔린다. 그리고 뭐 겨울 하면은 방한, 난로랑 히터 이런 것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데, 제 아는 형님이 저기 매트를 파는데 그냥 미칩니다. 보세요. 66,000. 자, 10월 달부터 팔렸죠. 자, 여기도 볼게요. 탄소 매트도 요렇게 피크를 찍었죠. 지금 아직 추위가 좀 덜 와갖고 이제 조금 예전에는 10월부터 판매됐던 게 지금 이제 11월부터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떠세요? 어마어마하죠? 대신 요런 거는 진짜 뭐 너무 조용해요. 조용해. 조용한 거죠. 너무 조용하다가 갑자기 훅 뜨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귀마개 한번 볼까요? 귀마개? 귀돌이라고 검색하는 게 낫겠다. 귀돌이. 여기 또 보시면은 완벽한 시즌템이라는 거 보이시죠? 올해는 아직 안 추워갖고 네, 많이 안 나왔는데. 자, 이제 이슈템 관련해서 조금 이야기를 할게요. 얼마 전에 할로윈데이였었죠. 그쵸? 저희 나이 또래는 할로윈데이가 외국 명절이지만 저희보다 조금 어린 세대들, 뭐 1990년대 이후 세대들 같은 경우는 사실 어린 시절부터 할로윈데이가 크리스마스처럼 불편한 명절은 아니었단 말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즐기고는 있는데 할로윈데이 관련된 이슈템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는요, 덥든 춥든 11월 달이 좀 날씨가 덥든 안 춥든 뭐 상관없이 12월 25일 오기 때문에. 근데 싱가포르도 반팔 입고 돌아다니는데도 크리스마스를 하더라고요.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날씨랑 상관없이 크리스마스는 오기 때문에 그때 트리는 팔릴 거예요. 뭐 크리스마스 트리. 그리고 수능도 날씨가 덥든 춥든 수능 무조건 하잖아요. 수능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수요를 또 잡아야 되고, 명절 때 설날, 추석, 그리고 가정의 달 많잖아요. 스승의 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그리고 어린이날, 이런 것들, 이런 이슈가 있는 이벤트가 있는 날에는 엄청 몰린다 이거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도 가정의 달에도 엄청 많이 팔리기도 하고. 자, 올해는 네잎클로버 아이템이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 기업들이 너도나도 네잎클로버 디자인으로 많은 아이템들을 만들었었는데, 제가 진짜 신박하게 느꼈던 게 뭐냐면 이 네잎클로버 모형에 선물을 주는데 거기에 NFC를 연계해 갖고 핸드폰을 딱 갖다 대면은 오늘의 운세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미리 설정해 놓은. 그래서 그거를 이제 친한 친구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이런 것들이 되게 얼마 전에 카카오톡 톡딜인가? 거기에 나왔었는데 어마어마하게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슈들을 그냥 뉴스거리로 그냥 넘기지 마시고 전부 다 내가 파는 상품에 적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매출에 올릴 수 있다고 한다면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플랫폼 내에 기획전들이 많아요. 단기간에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게 많은데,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카카오톡 톡딜에 들어가서 매출을 이만큼 찍었다 라는 거 한번 보여드린 적도 있었고, 그리고 저 큐텐 관련된 영상에서도 메가와리가 시작됐을 때 새로 고침할 때마다 <laughs> 계속 매출이 올라갔던 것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실제로 큐텐 JP, 다른 데 말고요, 큐텐 JP에서 지금 하고 있는 뭐 몽상훈님이라든가 샤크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은 사실 메가와리가 1년에 4번 정도 하거든요. 그때 매출액이 정말로 많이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메가와리라든가 카카오 톡딜이라든가 그 외 여러 가지 기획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활동해 갖고 여러분들이 트래픽을 모아오는 게 아니라 플랫폼 자체 내에서 원래 유명했던 사람들, 고객들이 이미 알고 있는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플랫폼이 주는 그런 효과를 그대로 이용해서 여러분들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도 놓치지 말고 잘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또 다른 방법은 할인할 때 대량 사입을 해서 판매를 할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브랜드 셀링 같은 경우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엄청 모든 상품이 다 세일을 하잖아요. 그때 어떤 브랜드들, 패션 브랜드들의 거의 50, 60% 이상의 매출이 그 시기에 다 나오니까요. 유명한 상품들을 엄청 할인할 때 엄청 사다가 한 번에 수입을 해서 재고를 가지고 있다가 다시 가격이 원래대로 복귀할 때 그때 판매를 하게 되면은 엄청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중국의 광군제도 이제 11월 10일 날 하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 11월 말에 있고, 그런 것들을 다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브랜드 셀링이나 아니면은 중국 구매 대행이나 뭐 이런 부분을 이용을 한다면 충분히 재판매를 통해서 좋은 매출, 괜찮은 마진, 괜찮은 비즈니스를 영위해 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여기에서 디벨롭해서 고수의 영역이 있는 거지 사실 이게 거의 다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접근하기 쉽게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하다 보면서 내년에는 조금 더 디벨롭해서 다른 상품을, 조금 더 어려운 상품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서 이슈템을 맞춰가시거나 단기간에 매출을 높이는 방법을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며 영상을 여기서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